이스라엘 민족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작별 인사로 회고하는 형식으로 쓰여진 책이 신명기입니다. 저는 신명기를 기억의 선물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10번이 넘는 기억하라는 명령이 신명기에 계속 나오고 있고, 오늘 읽은 본문은 마지막으로 주어지는 신명기에 기억하라는 명령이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네 아버지에게 물어보라, 네 어른들에게 물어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나 사람이나 사건을 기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자에게 선물을 주십니다. 6.25 전쟁 75주년을 맞게 됩니다. 우리는 6.25 전쟁의 역사적 교훈을 기억하고 우리 후손들은 어른들에게 물어보고 들어야 할 뿐 아니라 6.25 전쟁을 경험한 어른들은 우리 자녀들에게, 자손들에게 잘 가르치고 기억하게 하고 바르게 생각하도록 해야만 합니다. 먼저 기억하고 생각함으로 점검의 복을 받도록 합시다. 우리는 언제나 모든 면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점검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범사에 점검이 필요합니다. 점검이 잘 되는 사회는 선진사회입니다. 사람은 더욱 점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유한한 존재니까. 불완전한 우리는 나를 돌아보지 않으면 아무리 바르게 간다 그래도 좌우로 치우치고 실족하게 됩니다. 당연히 우리 믿음의 점검이 필요합니다. 이유가 뭡니까? 사탄이 집요하게 우리를 유혹하고 또 내 안에 탐심이 올라와서 늘 변질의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안팎으로 변질의 위험을 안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자기 자신을 점검하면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로마서 7장 24절에서 나를 점검해보니 오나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이런 탄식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철저하게 자기를 점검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자신을 지켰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모세는 유대인 후손들에게 항상 기억하고 생각하라고 교훈을 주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출애굽과 모세오경을 중심으로 자신들의 과거 역사를 기억하고 생각함으로써 지금도 세계 역사의 중심에 서 있는 나라가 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언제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고 점검해야만 합니다. 6월은 시기적으로 하나의 중간 점검의 시점입니다. 현충일이나 6.25 전쟁 기념일을 통해서 과거를 기억하고 생각하고 우리의 애국심을 점검하는 시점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지금 자유대한민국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21대 정국을 시작하는 전환점으로 한 번 더 우리의 과거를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내일 열어가는 삶의 자세를 점검해 볼 시점이 바로 오늘의 시점입니다. 개인적으로 먼저 우리의 삶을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점검의 벽을 놓치지 않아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하고 나갑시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대한민국을 오늘의 자리까지 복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깊이 생각하면서 기억과 생각의 선물, 바로 점검의 복을 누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하나, 기억하고 생각함으로 감사의 복을 누리도록 합시다. 사탄은 우리에게 기억과 생각을 통해서 저주와 멸망의 자리로 몰고 갑니다. 잊어버려야 할 것들을 기억하게 하고 우리의 과거를 분노나 절망으로 생각하여 잘못해 잡히게 만듭니다. 그러나 복 있는 사람은 기억하고 생각을 통해서 감사의 사람이 됩니다. 언제나 지나온 날들을 기억하면서 과거에 대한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는 삶을 살도록 합시다. 소유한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현재 뭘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지나온 것만 해도 감사하다. 항상 지나온 날들을 감사로 정리하며 창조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삽시다. 따라합니다. 주님 덕분에 잘 살아왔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항상 현실의 자리를 감사의 자리로 만듭시다. 고백합니다. 주님 덕분에 잘 살고 있습니다. 항상 기가 막히게 예비된 내 삶의 미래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미래의 자리를 감사의 자리로 만들어 갑시다. 고백합니다. 주님 덕분에 살 것입니다. 6.25 전쟁 폐허 이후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75년의 번영이 우리가 기억해보고 생각해보면 이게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었다. 감사의 기억과 생각은 우리를 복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같이 고백해 봅시다. 주님 덕분에 잘 살아왔습니다. 주님 덕분에 잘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주님 덕분에 잘 살아갈 것입니다. 기억하고 생각함으로 교훈의 복을 지키도록 합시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의 은혜를 잊지 말라고 10번에 걸쳐서 기억하라고 명령하셨는데 그 말의 의미는 뭡니까? 교훈을 삼아라. 내가 너를 축복한 교훈을 기억해라. 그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와 언약들을 기억하고 감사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의 유월절과 같은 6.25 전쟁을 잊지 말고 그 참혹한 전쟁의 폐허에서 우리를 일으키시고 오늘 대한민국을 이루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생각하며 기억하며 하나님 주시는 교훈을 자손대대로 남겨두고 새김질 시켜야만 합니다. 공산주의는 거짓말쟁이고 잔인하고 포악한 사탄의 앞잡이라는 교훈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북한의 적화역과 그 행태가 75년이 지난 지금까지 조금도 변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교훈 삼고 북한의 전략에 넘어가지 말아야만, 허울 좋은 민족주의 환상에서 벗어나야만 합니다. 힘이 없으면 평화를 누릴 수 없음을 똑똑하고 분명하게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힘이 있어야 됩니다. 거짓과 기만과 폭력을 앞세운 세력에는 힘이 있어야 하는 것을 교훈 삼아야 됩니다. 우리는 과거를 기억하며 하나 되어 반공의 힘을 강하게 해야 하고 평화 통일을 이룰 수 있음을 교훈으로 삼아야만 합니다.
평화는 peace keep이 아닙니다. 싸우지 않는 게 평화가 아닙니다. 평화는 피스메이커입니다. 평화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강력한 힘을 주셔서 북한을 대적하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기억의 생각과 선물, 반공, 멸공의 교훈의 복을 지키고 가르치고 누리도록 합시다. 기억하고 생각함으로 잊음의 선물을 얻도록 합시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정반대되는 두 가지를 한 절 안에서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기억의 은혜에 대해서 이사야서 4장 21절에 이스라엘아 넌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또 하나의 은혜는 잊으신다는 겁니다. 22절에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내게로 돌아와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와 허물을 깨끗하게 잊으심을 강조한 겁니다. 기억과 잊음, 이 두 가지를 하나님 적절하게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결코 잊지 않아야 할 것을 쉽게 잊어버림으로 배은망덕이 되고, 잊어버리고 털어버려야 하는데 잊어버리지 못함으로 독과 한을 품은 불행한 인생이 됩니다. 근데 지혜로운 사람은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할 것들을 항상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감사의 삶을 살고, 잊어야 할 것들을 다 잊고 털어버림으로 마음의 독과 한을 털어버리고 평안의 마음으로 삽니다. 우리에게 잊음의 은혜가 있어야만 합니다. 잊어야 할 것들을 잊어야 할 사람들을 잊지 못해서 불행한 경우도 허다하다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도저히 용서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용서하면서, 그래서 망각이 아니라 잊음의 은혜를 힘입어서 인생을 사는 사람은 바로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망각과 잊음을 착각하지 마시고 망각의 백성 되지 않고 잊음의 은혜를 입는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6.25 전쟁 기념일을 앞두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생각합시다. 아무런 점검도 감사도 교훈도 없는 망각에 빠지지 말고 바르게 기억하고 생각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잊음의 은혜를 선물로 받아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하며 나갑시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기억과 생각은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특별히 6.25 전쟁 이후에 75년 동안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시고 인도하사 오늘의 번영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생각하며 삽시다. 기억하고 생각함으로 점검의 복을 받도록 합시다. 기억하고 생각함으로 감사의 복을 누리도록 합시다. 기억하고 생각함으로 교훈의 복을 지키도록 합시다. 기억하고 생각함으로 잊음의 복을 얻도록 합시다. 우리 개인의 삶에서 기억과 생각의 삶을 삶으로 복 있는 사람들이 됩시다. 우리의 범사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생각함으로 더 나은 내일을 이루어 우리 역량을 키워나가서 북한의 위협을 극복하고 평화통일을 이루어 북한 동포들을 구원하도록 합시다.